20세기 한국 소설 9권, 줄거리, 이메일 해설 이상, 최명익. 주요섭의 사랑손님과 어머니는 6살 소녀 오키의 시선으로 과부인 어머니와 외삼촌, 그리고 아버지 친구인 아저씨가 하숙생으로 들어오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다. 어머니와 아저씨는 서로에게 호감을 느끼지만 사회적 편견과 전통적 인습 때문에 마음을 드러내지 못한다. 결국 아저씨는 이별을 선택해 떠나고 어머니는 담담히 그를 배웅한다. 작품은 순수한 시선으로 그려진 애틋한 사랑과 봉건적 윤리 사이의 갈등을 섬세하게 담아낸다. 주요섭의 아네모네의 마담은 다방 아네모네의 마담 영숙이 매일 다방을 찾아와 슈베르트의 미완성 교향곡을 신청하는 창백한 대학생에게 호감을 느끼며 시작된다. 영숙은 학생이 자신을 좋아한다고 착각해 귀걸이로 멋을 내고 그를 기다리지만 학생은 교수 부인과의 이루지 못한 사랑에 괴로워하며 결국 다방에서 격렬하게 행동한다. 친구를 통해 학생의 사연을 알게 된 영숙은 자신의 감정이 일방적 착각이었음을 깨닫고 허탈함과 외로움에 젖는다. 최명익의 비오는 길은 성밖 빈민굴에 사는 청년 병일이 2년 넘게 집과 공장을 오가며 단조롭고 무기력한 일상을 보내는 이야기다. 어느 비오는 날, 병일은 비를 피하려 사진관 앞에 서 있다가 사진사와 알게 되고 사진사의 속물적 태도와 물질적 꿈을 들으며 내면의 고독과 허무를 더욱 절감한다. 이후 사진사가 장티푸스로 죽었다는 소식을 접한 병일은 현실의 무의미함을 깨닫고 다시 독서와 사색에 몰두하기로 다짐한다. 최명익의 장삼이사는 일제강점기 혼잡한 3등 열차 안에서 평범한 사람들의 군상을 그린다. 나는 기차 안에서 중년 신사와 젊은 여인, 다양한 승객들을 관찰한다. 한 청년이 실수로 신사의 구두에 가래침을 뱉으며 소동이 벌어지고 여인의 신분과 신사의 정체를 두고 승객들의 입방아가 이어진다. 신사가 내리고 대신 탄 청년이 여인을 때리는 사건이 일어나지만 여인은 다시 일상을 되찾는다. 작품은 평범한 사람들의 소심인성, 인간의 치부, 그리고 시대적 고통을 사실적으로 드러낸다. 이상의 날개는 무기력한 지식인 나가 아내와 함께 어두운 방에서 무의미하게 살아가는 이야기다. 나는 아내가 번 돈으로 생활하며 아내의 내객과 수면제에 의존하는 나날을 보낸다. 어느 날 외출했다가 아내의 매춘 현장을 목격한 뒤 충격을 받고 도망치듯 거리를 헤맨다. 결국 백화점 옥상에 올라 날개야 다시 돋아라. 날자. 날자. 한 번만 더 날아보자꾸나 라고 외치며 자유와 자아 회복을 갈망한다.
이상의 봉별기는 나가 기생 금홍과 마지막 밤을 보내며 이별하는 과정을 그린다. 나는 금홍을 사랑하지만 현실의 벽과 허무감에 시달린다. 이별의 밤, 금홍은 담담히 떠날 준비를 하고 나는 금홍의 손을 잡고 슬픔과 공허함을 느낀다. 결국 금홍은 떠나고 나는 남겨진 방에서 이별의 허무와 인간 존재의 쓸쓸함을 깊이 체감한다. 작품은 사랑과 이별, 인간 소외의 정서를 감각적으로 그려낸다. 이상의 종생기는 자살을 결심한 나가 유서를 쓰던 중 정희라는 여인에게서 만남을 청하는 편지를 받고 약속 장소로 나가는 이야기다. 정희와의 만남에서 나는 사랑을 시도하지만 실패하고 정희가 다른 남자 S 와도 같은 약속을 했음을 알게 된다. 배신감과 허무 속에서 나는 자신이 젊은 나이에 죽는 것이 아니라 이미 늙어버린 존재임을 자조하며 삶과 죽음, 인간의 고독과 허무를 깊이 체감한다. 이상의 실화는 나가 강사로 일하는 교실의 학생 시향에게서 꽃을 선물 받으며 시작된다. 나는 시향이 건넨 꽃을 소중한 비밀로 간직하지만 결국 그 꽃을 잃어버리고 만다. 작품은 시향이 나와 Y, S 등 여러 남자와 얽히는 해프닝을 통해 인간관계의 허무와 상실을 그린다. 마지막에 나는 비밀, 꽃을 잃은 자신을 자조하며 비밀 없는 삶의 허전함과 쓸쓸함을 느낀다. 현경준의 오마리는 함경남도 영흥만 원산 항구에서 오마리라 불리는 형보, 경덕, 병호, 용칠, 순동 등 뱃사람들이 정어리떼를 따라 고향을 떠나 고기잡이에 나서는 이야기다. 이들은 근대화된 대형어선에 밀려 힘겹게 생계를 이어가며 바다 위에서 고기떼를 쫓아 여러 포구를 전전한다. 어획에 실패하고 동료 간 갈등과 싸움도 겪지만 끝내 국경을 넘어 밀어에 나서기로 결의한다. 작품은 식민지 자본주의와 어민의 애환, 공동체의 연대와 현실의 고단함을 사실적으로 그린다. 유항림의 막월은 1930년대 평양을 배경으로 백수 청년 만성이 은행, 금융조합, 우편소를 오가며 소액을 이체하고 친구들과 철학과 사상, 현실의 무력감에 대해 한담을 나누며 하루를 보내는 이야기다. 만성은 학창시절 독서회 사건으로 취직이 어렵고 무기력한 일상과 방황 속에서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한다. 결국 그는 도쿄 유학을 결심하지만 사유의 결과는 절망이다 라는 자조적 인식을 남긴 채 자신의 존재가 소멸하는 듯한 허무와 좌절을 경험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 바로 1930년대 후반 한국 문학에 대한 글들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이 시기를 흔히 암흑기라고 부르잖아요. 일제 탄압이 아주 극심했던 때인데, 그런데도 그 속에서 작가들의 어떤 치열한 고민, 또 독특한 시도들이 있었던 시기죠.
네, 맞습니다. 그 정치적 억압이 심하고 또 이념적으로도 혼란스러웠던 시대인데요. 작가들이 뭐랄까, 현실을 그대로 드러내기 어려우니까 아예 외면하거나 아니면 더 깊은 자기 내면으로 파고들면서 문학적인 길을 찾으려고 했어요. 오늘 보내주신 글들을 보면서 주요섭, 이상, 최명익 이런 주요 작가들 작품 중심으로 그 시대 문학의 특징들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 작가들이 어떤 고민을 했는지, 또 그걸 어떻게 문학적으로 풀어냈는지 한번 같이 파헤쳐 보죠. 그럼 우선 그 1930년대 후반이라는 시대 배경부터 간단히 짚고 가는 게 좋겠네요. 어땠나요, 그때가?
네, 1937년에 중일전쟁이 터지잖아요. 그 이후로 일제 파시즘 통치가 훨씬 강해집니다. 사회 전체가 좀 경직되죠. 특히 문학 쪽에서는 아시다시피 좌익문학 단체였던 카프가 강제로 해산되고요. 또 뭐 사상범 보호 관찰법 이런 걸로 사상 통제가 엄청 심해져요. 그러니까 작가들이 사회 전체나 현실에 대해 이렇게 좀 총체적으로 목소리를 내기가 어려워진 거죠. 바로 이런 상황이 문학이 좀 더 개인의 내면이나 아니면 형식 실험 쪽으로 기울게 된 중요한 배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 답답한 시대의 분위기 속에서 주요섭의 사랑손님과 어머니는 그 순수한 아이의 시선이 참 인상적이에요. 뭔가 금기시된 감정을 다루는 방식이 되게 독특하다고 할까요?
네, 바로 그 점이 핵심인데요. 6살짜리 오키의 눈으로 보니까 어른들의 그 복잡한 관계나 윤리적인 문제라킨 게 다 걸러지잖아요. 과부인 어머니하고 사랑 손님 사이에 오가는 그 애틋한 감정만 아주 순수하게 남는 거죠. 이게 만약 어른의 시점이었다면 그냥 통속적인 이야기 혹은 좀 비윤리적으로 보일 수도 있었을 텐데 오히려 아이가 잘 모르니까 그 감정이 더 간접적으로 전달되면서 아름답게 느껴지는 그런 미학적인 효과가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결국 그 사랑은 이루어지지 못하고 끝나잖아요. 오키의 시선으로 순수하게 그려졌기 때문에 오히려 그 시대의 어떤 보이지 않는 벽, 뭐 가부장제라든가 사회적 시선 같은 것들의 무게가 더 안타깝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결국 개인의 감정이 그 사회적인 억압 앞에서 좌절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주요섭의 또 다른 작품으로 아네모네의 마담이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서는 그런 사회 비판적인 시선보다는 기법 자체에 좀 더 집중하는 경향을 보여요. 뭐랄까, 그 청년이 사실은 마담이 아니라 마담 뒤에 걸린 모나리자 그림을 보고 있었다. 이런 결말의 반전이 아주 중요한 작품입니다.
듣고 보니 작가의 관심이 현실 고발보다는 좀 문학적인 기교 쪽으로 옮겨가는 듯한 느낌이 도 드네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 작가는 정말 빼놓을 수가 없죠. 이상. 그의 작품은 뭐 지금도 여전히 뜨거운 논쟁거리 아닙니까?
네, 이상 작가는 정말 한국 문학사에서 그전에 없던 아주 극단적인 실험성을 보여준 인물이죠. 패러독스나 아이러니, 또 기존 문법을 막 파괴하고 그의 글은 독자한테 그냥 감상만 하라는 게 아니라 거의 뭐 암호 해독처럼 지적인 참여를 요구하거든요. 이런 시도 자체가 그 자체로 우리 근대 문학의 지평을 넓혔다, 이런 평가를 받습니다.
대표작 날개에 나오는 박제가 되어버린 천재라는 구절은 너무 유명하잖아요. 그 무기력한 자아하고 현실에서 벗어나고픈 욕망 사이의 갈등 같은 게 느껴져요.
그렇죠. 날개는 그 식민지 도시 경성이라는 공간 안에서 굉장히 무기력하게 갇혀 지내던 나라는 인물이 있잖아요. 이 인물이 점차 바깥 세계로 나아가면서 자아를 회복하려고 막 몸부림치는 과정을 그린 거죠. 그 공간이 방에서 거리나 역, 옥상으로 옮겨가고 시간이 밤에서 정오로 바뀌는 거. 이런 시공간의 변화가 곧 내면의 각성 과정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어요. 마지막에 날자 한 번만 더 날자꾸나 하고 외치는 건 그 절망 속에서도 어떻게든 날아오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고요.
아, 그러네요. 그 안에서 나하고 아내의 관계가 좀 기묘하잖아요. 특히 돈을 매개로 한 그 모습은 당시 자본주의화 되어가던 사회나 좀 비인간적인 관계에 대한 풍자처럼 읽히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충분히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내를 뭐 억압적인 현실로 보기도 하고 아니면 분열된 자아의 다른 모습으로 보기도 하고요. 해석은 다양한데 중요한 건 그 관계가 정상적이지 않다는 거죠. 기형적이라는 거. 그리고 또 이상은 실제 자기 자신, 그러니까 김혜경이라는 본명이 있잖아요. 그 김혜경하고 작가로서의 이상, 또 소설 속 인물 이상, 이 경계를 일부러 막 허물어요. 그러면서 어떤 고정된 자아라는 관념 자체에 계속 질문을 던지는 거죠. 종생기나 실화 같은 작품을 보면 자기 치부를 드러내서 스스로를 웃음거리로 만들면서도 일부러 어려운 한자어나 옛날 말투를 써서 독자들이 감정적으로 빠져드는 걸 방해해요. 이런 방식에서 그의 아주 복잡한 자애의식, 또 세상을 향한 방어기제 같은 게 좀 엿보이죠.
이상만큼은 아니지만 최명익 작가도 그 지식인의 내면을 깊이 파고든 작가로 같이 언급되곤 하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최명익 작가도 이상처럼 자기 성찰에 집중하는 건 비슷한데요. 그 밑바탕에는 당대 지식인들이 외면하기 어려웠던 그 사회주의 사상에 대한 고민이 좀 깔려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그 소시민적인 현실에 안주하려는 마음하고 어떤 정신적인 가치를 추구하려는 마음 사이에서 갈등하는 인물들이 자주 나와요.
작품 중에 장삼이사는 기차 안이라는 한정된 공간에서 벌어지는 일이잖아요. 등장인물들을 보면 꼭 당대 사회의 모습을 압축해서 보여주는 것 같아요. 폭력적인 사람, 그냥 보고만 있는 사람, 희생당하는 사람.
어휴, 희망 같은 건 없어 보이던데요?
네, 맞아요. 기차라는 공간이 근대 문명의 상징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익명의 사람들이 모여 있고 또 폭력성이 드러나기도 하는 불안한 공간이거든요. 최명익은 이 공간을 통해서 그 일제강점기라는 거대한 폭력 구조를 마치 축소판처럼 보여주면서 현실을 비판적으로 돌아보게 만드는 거죠.
비 오는 길이라는 작품도 제목부터가 좀 암울한 분위기가 느껴지네요.
네, 그 작품은 좀 속물적인 현실, 거기서는 사진사 이칠성으로 대표되는데요. 그런 현실의 환멸을 느끼고 내면의 진실, 그러니까 독서로 도피하려는 지식인 이야기입니다. 뭐 신경쇠약 같은 병의 이미지라던가 폐쇄적이고 축축한 공간 묘사, 계속 내리는 장맛비 같은 상징들을 통해서 주인공의 그 깊은 우울감, 사회로부터 고립된 느낌을 아주 효과적으로 그려내고 있어요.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자료에 포함된 현경준의 오머리하고 유향림의 막권도 간단하게라도 언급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아, 네. 오마리는 드물게 바다하고 어민들의 삶을 아주 생생하게 그린 해양소설인데요. 빈부격차 같은 현실 속에서도 어떤 공동체적인 유대나 희망을 찾으려 했다는 점에서 좀 주목할 만하고요. 반면에 막권은 19, 30년대 후반, 뭔가 이상을 잃어버린 지식인들이 있잖아요. 그들이 현실에 그냥 소극적으로 적응하거나 혹은 머릿속으로만 관념적으로 저항하거나 뭐 이런 여러 방식으로 절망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결국 다 다른 형태의 절망인 거죠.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 19, 30년대 후반 작가들은 정말 그 암울한 현실 앞에서 각자 자기만의 방식으로 문학적인 돌파구를 찾으려고 무척 애썼군요. 개인의 심리를 깊이 파고들기도 하고 현실을 직접 말하기 어려우니 에둘러 비판하기도 하고 아니면 아예 언어 자체를 실험하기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개인적인 이야기나 형식 실험처럼 보일 수 있어도 그 안에는 분명히 그 시대의 고뇌하고 작가들의 아주 치열한 문제의식이 녹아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지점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 작품을 다시 보시면 아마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이 이 작품들을 다시 만나거나 또 새롭게 접할 때 좀 풍성한 길잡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만약 여러분이 19, 30년대 후반의 작가였다면 과연 어떤 목소리로 또 어떤 이야기를 쓰고 싶었을까요? 한 번쯤 상상해보는 것도 꽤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